모의고사 6회 풀어보겠습니다. 1번에 보시면 민츠버그의 관리자 역할을 물어보죠. 그럼 유인물 잠깐만 먼저 볼게요. 우리 민츠버그의 관리자 역할 세 가지가 있죠. 대인관계적 역할, 정보적 역할, 의사결정자 역할 이렇게 나눠지는 세 가지 카테고리에, 자, 대인관계적 역할은 대표자, 지도자, 섭외자, 정보적 역할은 모니터, 전달자, 대변인 역할, 의사결정자 역할에는 기업가, 고충처리자, 자원분배자, 협상가 역할들이 있게 되죠. 그러면 실제 문제에서는 자, 키워드가 의사결정자 역할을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1번 자금, 시설, 직원 및 관리자의 시간 등에 대한 경쟁적인 요구들 중에서 선택하는 역할, 이거는 자원분배자의 역할을 이야기한 거기 때문에 1번은 의사결정자의 역할로 보시면 되죠. 2번 외부의 조직의 계획이나 정책 활동, 결과 등을 알리고 조직에서 전문가 역할로 활동하는 거, 대변인 역할이죠. 대변인 역할이기 때문에 정보적 역할. 3번 외부 이해자와 정보를 제공해주는 사람들과의 네트워크 유지니까 섭외자의 역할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이 섭외자를 의외로 섭외자 그러면 많이 좀 틀리시는데 섭외자 역할이기 때문에 다까지 3번은 좀 기억하셔야 되겠고, 섭외자는 대인관계적 역할에 해당하게 되죠. 4번 부하 직원들의 동기를 유발하고 직원들의 채용과 훈련을 담당한다. 지도자의 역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도자의 역할은 대인관계적 역할에 속하는 것이죠. 1번 문제에서는 의사결정자 역할을 물어보기 때문에 답까지 1번 자원분배자 역할, 이게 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1번이 답이고요. 다시 유인물로 와서 1번의 유인물은 일부러 보기 박스에 주면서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라고 여러분들한테 문제를 드려보았습니다. 자, 가로 1번 부하 직원들을 동기유발하고 직원들의 채용과 훈련을 담당하는 건 지도자의 역할이고요. 2번 어려움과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전략을 수행하는 거 고충처리자죠. 어려움 위기 해결이니까 고충처리자. 3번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 조직의 모든 자원을 할당하는 책임이기 때문에 자원분배자의 역할이고요. 4번 수렴한 정보를 조직에 전달하여 부하 직원과 구두로 의사소통을 유지하는 거 전달자의 역할입니다. 5번 조직과 환경에서 기회를 찾고 변화를 위한 사업을 추진하는 거 기업가의 역할이고요. 6번 법적이나 사회적으로 요구되는 상징적이고 일상적인 의무를 수행하는 거 대표자의 역할이죠. 7번 이건 방금 나왔죠. 정보를 제공해주는 사람들과의 네트워크 유지이기 때문에 섭외자 역할이고요.
8번 조직 외부에 조직의 공식 입장을 전달, 발표, 이사회 참여해서 정보를 외부로 전달하는 거 대변자의 역할을 설명하고 있고, 9번 1차적으로 정보를 받은 모든 메일을 관리하고 관련자들을 관리하는 거 모니터 역할을 설명하고 있죠. 정보 수집자 역할. 10번 조직 성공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으로부터 자원을 모색하는 역할, 섭외자의 역할을 이야기하고 있고, 11번 중요한 협상에서 조직을 대표한다. 이게 또 실제 기출문제인데 여러분들이 어디 단어에 꽂히셨냐면 조직을 대표한대요. 그래서 이거를 대표자의 역할로 가신 분들이 계시는데, 아니 앞에 협상에서 조직을 대표하는 거기 때문에 이 11번 문항은 협상자 역할로 가셔야 됩니다. 11번을 대표자로 가시면 안 됩니다. 12번 조직에서 조직의 외부에 조직의 계획, 정책, 활동, 결과 등을 알리고 조직에서 전문가로 활동하는 거, 이거 대변자의 역할을 다시 이야기하고 있죠. 그 다음에 그래서 12번은 대변자, 13번 구성원의 선발, 배치, 승진, 보상을 하는 것은 지도자의 역할이고요. 그 다음에 14번 상사 또는 직원들과 관계를 유지하면서 외부 부서와도 관계를 유지하는 역할은 섭외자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각각의 역할에 대한 정의들을 기억을 하시고, 특히 많이 틀리시는 분 내용이 섭외자, 대변자의 역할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오답으로 갈 확률이 많아서 그 부분들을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2번 노력과 직무 만족은 업무에서의 지각된 공정성, 동그라미 지각된